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진짜 짧은 후기를 갖고 왔습니다. 오늘은 카스에서 그 일본어로 돼 있는 이름이어서 제가 여쭤봤는데 뭐뭐라고 달아주시면 된다고 했는데 제가 그것도 약간 지금 기억이 안 나서 일단 그 일본어 닉네임 가지신 판매자님한테 구매를 했고요. 얘는 얘 1,000원? 이거 1,000원 해서 우포 2,000원으로 샀던 걸로 기억해요. 정말 싸게 파셔가지고 샀거든요. 진짜 이쁘죠? 이 두 개 합쳐서 우포 2,000원이에요. 이거는 슬기 스프링 오브 소피아 떡맨데 너무 예뻐요 진짜. 진짜 너무 예쁘고 이거는 스파클 시트지인데 주연이 분당 팬싸 때인 것 같은데 너무 예뻐요 진짜. 네, 이런 오늘 후기는 정말 짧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판매자님 분도 진짜 제가 좋아하는 게 항상 시키면 우편이 딱딱 제대로 오더라고요. 엄청 좋으신 것 같아요. 그 DL님이랑 DL님, 꽃님유라님, 그리고 연아님, dom숙님, 효민이는 반무사이니까 객관성이 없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효민이도 그렇고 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쨌든 dom숙님이랑 육양님, 연아님, 꽃님유라님 이분이랑 DL님 이렇게 진짜 제가 꼭 진짜 항상 믿고 사는 분들인 것 같아요. 진짜. 네, 감사합니다. 진짜 너무 잘 쓸게요. 안녕. 뿅. 언제나 조용하세요 여러분. 안녕.